자, 땅야를 보시면은 그 지금 거래가 엄청 많이 된 게 보입니다. 특히 뭐 여기 산양리는 아니지만 이쪽 라인을 보시면 바닷가 라인 쪽은 특히 항상 바닷가 라인은 이제 계속 거래가 많이 됩니다. 그리고 특정 시기에 거래가 많이 됐어요. 이십일 년도, 그 다음 이십이 년도 뭐 특정 시기에 엄청 거래가 많이 됐다. 그때 이제 유행하는 그 부동산 트렌드가 있습니다. 지금은 또 숙박 쪽으로 갔고, 그때는 전원주택, 또 어떤 때는 이제 숙박, 이런 식으로 흐름이 있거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캠핑장, 어, 글램핑장, 그 다음 뭐 그 여러 가지 이제 특정 목적 때문에 이제 대형으로 거래가 막 엄청 많이 그 일대가 다 거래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이제 농어촌 관련해서 정부 지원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또 거래가 되죠. 이렇게 거래되는 거를 보면서 그 나만의 이제 상상을 하면서 나만의 기준을 계속 만들어 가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대략적으로 뭐 아주 디테일적으로 깊게 뭐 분석을 하지 마시고요. 간단간단하게 우선 한 다음에, 그리고 나서 이제 어, 간단한 기준을 잡고, 그리고 나서 뭐 현장을 가셔도 되고, 아니면 특정 어떤 아까 말씀드렸듯이 특정 이제 전원주택지를 이렇게 체크를 해서 뭐 아예 거기를 뭐 이 땅을 어떻게 사서 뭐 어떻게 이제 전원주택을 만들고 어떻게 이제 또 나중에 매매하고 활용하고 뭐 이용하는가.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대지비와 뭐 건축비, 여러 이제 경비들, 그 다음에 추후에 이제 세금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서 그렇게 이제 투자를 하고 하는 거거든요. 근데 무조건 앞에서 보셨듯이 이게 내 예산을 벗어나게 되면은 뭐 이게 이렇게 경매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이런 항상 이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어, 무조건적인 뭐 장밋빛 미래만 보시고 하면 안 되고요. 우선은 어떻게 개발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이제 개발을 하고 어떤 식으로 뭐 이렇게 어, 짓고 건물을 짓고 어떻게 이제 이거를 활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을 하면서 보는 눈을, 지금은 뭐 보는 눈을 계속 키우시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손품을 하는 겁니다. 간단간단하게 손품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장을 가면 어, 여기는 뭐 도로가 어떻게 돼 있고 경사도가 어떻게 돼 있고 뭐 그런 걸 이제 계속 보시는 거예요. 네네. 자,